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타임 미션을 좀 빨리 깼어요. 미션이 좀 쉬워가지고 오 턴 만에 깼네요. 예, 그래서 녹화를 켰습니다. 뭐 할 거냐? 예, 지금 뭐 나쁘지 않게 떴거든요? 예, 뭐 나쁘지 않아요. 플러시도 세 개나 있고. 예, 강남에다 때려 박겠습니다. 요번에만 여기 짓고. 아! 포카가 날 것 같은데? 플러시? 테람 킹 트리플 있는데. 아, 근데 포카 뜰 것 같은데? 아, 씨, 플러시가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인데? 몰라, 씨발. 와, 나이스. 남자의 심장. 파카, 파카, 파카. 씨발, 좆됐네. 그래서 수집가 완료했고요. 그래도 분당 서현역 떴고요. 하면 될 것 같은데? 예, 나쁘지 않거든요? 예. 나쁘지 않아, 그러면. 좀 찬스를 여기다 꼬라박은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파카 떴으면 또 내가 신이었겠죠? 예. 원래 게임이 그런 겁니다. 안 뜨면 병신, 뜨면은 갓. 구트리플, 트타 맛있고. 포카. 포카. 개 같은 거. 백스. 오, A triple 나쁘지 않아요. 없고요. 상황이 나쁘지 않아. 킹 포카 떴고. 뭐 완전 막 십오 라운드 지금 카공 천, 아, 육백 넘으면 나쁘지 않거든요. 예, 육백 넘으면 나쁘지 않은 게 높은 거야. 어. 일단 여기서 헐컨하고 이십 라운드 흘리고 하면 되겠다. 오케이. 이건 딱 끝나, 느낌 왔죠? 풀하우스죠? 씨발. 머스타드. 잭스. 좆됐네. 나이스! 플러시 개잘 뜨네. 네 개가 지금 겹친다는 게 좀 꼴받긴 한데 플러시가 네 개예요. 포카 있고 분당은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여기는 원패 하나 빼고는 다 성공했고, 여기는 플러시 하나 빼고 다 좋지. 어, 뭐 애매하네. 일단 이 업글하고 이십 라운드 흘립시다. 타임 미션 너무 일찍 했는데 몰라 씨발. 아, 원래 이 판은 리셋하는 게 나은데 몰라요 어떻게 될지 아직. 오, 좋아요. 육 프라우스 먹읍시다. 예. 포카 노리고 싶긴 한데 구 트리플 아닌 이상은 굳이 가봅시다. 타임 미션 깨졌으니까 좀 멍하네. 이제 앞으로 연금이 없네. 이제 찬스를 여러 개 얻을 기회가 없거든요. 뭐 희망이나 뭐 이건 좀 뭐 이런 거 말고는.
찬스 자체가 워낙 귀해요. 이게 멀티였으면 좀 난데 솔풀이어서 더 특히나 그렇죠. 띵띵 십스? 십새끼? 플러시? 팔 원패 먹을게요. 평범한 수직가는 이제 십일 개 남았네. 원래 이런 팔은 버리는 게 낫대. 이게 솔풀이니까 그냥 버리고 다시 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게 있는 거죠. 원래면 이게 멀티였으면 엄청 잘 뜬 거예요. 클리어 각이 보일 정도로. 왜냐면 멀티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얘는 업적 다 포함해서 이제 솔풀 할 때는 매탄 조금씩 좀 재화를 주거든요. 그 제외하고도 보상을 많이 주기 때문에 할만합니다. 포카? 개 같은 거지. 트리플을 너무 많이 먹어도 안 좋아서 트리플 쪼개는 게 나아요. 위치가 분당이었으면 트리플 먹었을 텐데. 마트영 영상 이거 하고 영상 올리고 자야지. 삥삥삥삥 좆됐네. 십원패? 어? 플러시 개 같은 거. 또 육이야? 불안한 수치가 깨겠네. 애매하거든요? 찬스도 없고. 아, 풀톱 플러시 먹으면 딱 좋은데 씨발 진짜. 아, 그냥 컬러 수지가 깰 수 있어가지고. 헬업적. 이 사십 라운드 클리어하면은 헬업적 가능한데 컬러 수집가 중에 요거 있거든요. 요 네 종류 중에 세 종류 한 개 이상씩 먹기. 이게 흘렸고, 이런 업그레이드 비용. 씨발 왜 안 깎여? 이십 라운드 보스 잡았나 보네. 꼴 받네. 그러면 이십오 라운드 보스도 흘려야 돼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흘릴 기회가 생겼죠. 당장 업그레이드도 모자른데. 뭐야 이건. 오케이, 킹 투패 먹을게요. 킹 풀하우스 스트레이트 탑.
일단 이십오 라운드까지 대충 하고 강남 짓자. 어. 미래가 불투명해서 강남이라도 지어서 낭낭하게 타워팰리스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일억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졸라 안 죽네. 어차피 이십오 라운드 육업 해야 잡으니까 어차피 흘릴 거라 상관없습니다. 나이스 프라우스. 잠깐만, 이거 잘하면은 파이브 카드 플러시 되거든? 이게 먹는 게 맞는데 끄벌 몰라 씨발. 아, 병신. 그냥 먹을걸. 큰 꿈을 꿨죠. 파이브 카드 플러시가 뜬다는. 위치는 쓰레기 같긴 한데 여기 있으면 여기 닿긴 해. 어, 어, 아, 빨리 좀 잡아라. 아, 지금 이 구간이 지금 센 거 없으면 빨리 못 잡아가지고 골라드리네. 이십오 라운드까지만 버텼다가 강남에 존나 지읍시다. 하필이면 또 개느린 캐리어라서 몸빵만 더럽게 세요. 뭐지? 백스? 십스? 십스티플? 시이발년. 흥망 수집가 완료했고요. 얼떨결에 깼네. 아, 찬스가 없어. 지금 고른 수집가 가능하고 플러시 가능하고 투페나 트리플도 가시권이고 탑도 먹어서 희망도 깨야 되네. 오 씨발 뭐야. 흘리는 줄. 업글을 해야 되나? 분당이 하나 짓고 갑시다. 뭐지? 뭐지? 좆됐구만. 퀸투페 있어. 구트리플. 뭐지 이건? 뭐지? 아, 먹읍시다. 뭐 돌리기도 애매하네. 병신같이 떠가지고. 야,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 아, 뭐야. 어, 이거 흘리면 흘리는 거지 뭐 씨발. 이제 강남에 꼬라박고 그냥 확정해야겠다. 이 영상 그냥 폐기해야지 뭐. 뭐 씨발 흘려? 아, 나 씨발. 깠네 씨발. 뭔데 이건? 아, 몰라 씨발.
에휴, 병신 같은 년. 이건 이제 뭐 솔직히 스티플 이상 안 뜨면은 접어야죠. 큰 의미가 없어서. 아, 로티풀각이다. 아니네. 이건 그냥 먹는 게 나아요. 예. 돌리긴 애매하대. 오케이, 별이 다섯 개. 오, 자연산 플러시. 섹스하죠? 아, 잭스하죠? 탑 개 꼽네 진짜. 오, 왜 이래? 막종할래 했더만. 아, 슬슬 꺼야 되는데. 아, 아까 무슨 쌍욕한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씨발 하기 싫은데. 왜 갑자기 잘 되지? 어? 포카? 음, 나쁘지 않아요. 예. 스타 제로야. 뭐지? 왜 갑자기 술술 풀리지? 씨발 꼽혔는데? 뭐지? 왜 갑자기 풀리는가 모름. 아마는 이거 백스 마운틴 아직까지 없는 거 실합니까? 몰라. 올라 킹스 마운틴 킹스 마운틴 마운틴 마운틴. 아, 끄는 게 나을 것 같다. 여기 딱 두 개까지만 지어보고 나가야겠다. 상황이 나쁘진 않거든요? 나쁘진 않은데 막 개쩌는 건 아니에요. 그냥 병신? 진짜로? 딱 병신 수준이거든? 오, A 풀하우스? 존나 맛있는데? 이거 한다고 지금 못 살 것 같은데? 그래도 괜히 트리플 뜨면 더 가능성 낮은 걸 먹읍시다. 지금 업그레이드가 일 모자르거든요? 테스트 겸 하자. 원래는 팔 업그레이드 하고 카드 공격 천이백 이상이면은 무난히 잡거든? <clears throat> 애매하네. 아슬아슬하네. 내가 괜히 공식 만든 게 아니야. 너무 잡았네? 뭐지? 버그인가? 뭐지? 아마는 왜 염병을 떠는 건가 모름. 좋아요. 풀하우스. 건물주 완료. 이제 십 업그레이드. 이거 이러면 할만한데 갑자기? 뭐지? 모름. <laughs> 탑도 슬슬 먹고 몰라 해보자. 아, 욕 찰지게 했는데 나갈 줄 알고.
잭투패? 잭투패 먹죠? 아, 에이투패나 잭투패? 그냥 잭투패 먹자. 일단 투패는 깼고, 트리플은 에이 트리플 먹으면 딱 좋고, 이 먹은 게 있긴 하지만 킹도 슬슬 모아야 되고, 이제 탑도 슬슬 모아야겠네요. 탑은 퀸하고 잭이 없네. 일억글만 더 하면 되네. 육? 육 하나 먹으면 끝나거든? 일단 돌려놔 보고. 어, 씨발. 어, 씨발. 에이투패 필요해요. 필요하긴 해. 그냥 먹자. 꼴린 대로 살자. 분살정도 깰 수 있는 거고. 지금 일억글 더 해야 되는데, 일억글 나올 때가 탑밖에 없나? 구살생은 세 개 해야 되고, 트리플 먹고 육 먹는다. 방금 육을 먹었어야 됐네. 한번 해봅시다 뭐. 뭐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하겠지. 존나 애매하게 뜨네. 이발. 흰 원패? 의미 없는데? 구살생? 흰 트리플. 그냥 먹자. 이제 이득 볼 수 있는 거면 먹자. 너무 머리 쓰지 말고. 육하고 구 원패 나왔고. 죽으면 죽는 거지 뭐, 씨발. 어. 좀 센 걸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삥, 삥, 삐리링, 삥, 삥, 삥. 어, 아, 그건지라. 플러시? 필요 없는데. 어? 하우스 플러시 각이죠? 병신 같은 짓이지만 하우스 플러시 노리겠습니다. 하우스 플러시 뜨면 이깁니다. 하나, 둘, 셋, 얍. 음, 좆됐구만. 네, 하지만 트리플하고 트타가 깨졌다는 거. 네, 노렸쥬? 네, 무난하게 잡을 겁니다. 네. 카공이 좀 낮은데 천사백이 안 되는데, 네, 업글이 지금 딱 십억이라 무난히 잡을 거예요. 이게 이렇게 풀리네. 십 스택 십 트리플.
아, 포카가 안 뜨네. 까비. 구 원패? 오케이, 원패컬 먹읍시다. 이거 왜 여기까지 하지? 이게 왜 풀리지? 이제 십이 업그레이드하면 되거든요? 구살생은 글렀고, 아, 구살생이 아니고 균형의 수호자는 글렀고, 구살생 하나 남았네요. 이거 무난히 깨겠는데 이거. 탑을 좀 안 먹은 게 좀 꼽긴 한데 이게 왜 이렇게 풀리지? 음, 모르겠구만. 아까 A 트리플이 신의 한 수였죠. 잭 트리플, 잭 탑, 프라우스? 필요 없는데. 칠 원패 필요해요. 오케이, 칠 원패 먹읍시다. 무살생 완료했고, 이런 십이 업글 딱 됐고, 사십 라운드 기준 카공 천육백은 넘어야 되거든요. 너무 좆같은 것만 딱 보네요. 지금 너무 약해요. 이러면 업그레이드라도 더 높아야 되는데. 봅시다, 그랬지. 오케이, 풀하우스 좋아요. 근데 이제 풀하우스 가지고 이 상황을 이제 건물주 이미 다 먹어서 안 돼서 포카 노려봅시다. 어, 떴어. 어, 개꿀. 별 기대 안 했는데. 잭스하네요. 존나 센 거 같습니다. 물론 중요, 주요 분당 위치는 아닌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떴으니까 카공이 좀 올라왔죠? 할만한데? 육 원패는 안 되고. 보자고. 잭탑, 퀸탑 나쁘지 않아요. 퀸스는 있어. 그냥 퀸탑 먹읍시다. 탑도 모아야 돼 이제. 탑도 모을 때가 돼서 잭탑 있고 퀸탑 먹었고 이제 탑 아무거나 두 개 먹으면 되는데 킹탑 하나 먹어야죠. 킹 포카 있으니까. 근데 카공이 너무 낮은데? 뭐지 이거? 육 원패? 백스? 십스? 육 먹으면은 지금 당장 업글이 되나? 되네. 먹읍시다. 그럼 무난하게 사십 라운드 갈 거예요. 부른 수지가 깼고요. 십삼 업글이면 카드 공격력이 지금 한 백이십 정도 낮은데 이 정도면 잡습니다.
도신급 이상 있으면 더 쉽게 잡을 텐데 업글빨로 가겠습니다. 십, 이게 원래 십이 업글만 하면 되는데 자, 업글빨로 무난히 잡죠. 예. 바로 헬 진입하고 찬스 한 개 생겼고, 균형의 수호자는 글른 것 같고, 보너스 집가는 팔 두 개, 십 한 개만 있으면 되네요. 팔만 하고 A 부자는 존나 빡세네요. 일단 가봅시다. 프라우스 좋은데 포카 노려봐야 돼. 이젠. 이제는 막 나가야 됩니다. 이거 그냥 일반적으로는 못 깨거든요. 예, 그냥 막 나가야 됩니다. 프라우스는 이미 다 차서, 예, 포카 떠야 돼. 어, 이건 그냥 먹어야 돼. 이 정도면 그냥 주면 먹으란 뜻이거든요. 예. 그냥 주면 좀 적당히 하고 처먹어라 라는 뜻이어서 먹어야 됩니다. 얘도 나오자마자 치니까 뭐. 하... 얘 사십오 라운드까지 십오 업글인데 무난한데, 업글은 잘했는데 카드 공격력이 낮아. 포카 노려봐야죠. 이건 그냥 먹어야 되는데. 아 몰라, 씨야 뭐 노려. 나이스 포카. 파카. 포카 좋아요. 이러면 퀸 프라우스 먹으면은 퀸 컬렉션 다 되네요. 좋습니다. 위치가 좀 그지 같은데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포카 하나만 더 먹으면 포카 컬렉션 끝나죠. 야, 근데 진짜 백스 마운트 하나도 안 뜬 거지 실화냐? 이렇게 벌레네 진짜. 어떡하지? 팔. 팔 필요하긴 해. 팔 포카, 팔 트리플. 팔 트리플 먹읍시다. 예. 어차피 팔 하나만 더 먹으면 되거든. 프라우스 칠까? 팔 프라우스 먹는 게 나을 뻔하긴 했네요. 카드 공격력 덕분에. 아, 근데 뭐 이런 거 안 돌리면 끝이 없어요. 예. 돌려야지 뭐라도 되니까. 안 돌리면 뭐, 쇼, 뭐, 이론상은 맞지. 안 돌리는 게. 나 안 돌리면 변하는 게 없습니다. 나한테 하는 말인 것 같은데. 구 필요 없고. 잭 투패? 잭 투패 진짜 필요 없는데. 잭은 이제 트리플만 필요하거든요. 그냥 둘 다 돌릴게요. 아, 씨발. 구 다섯 개 됐네. 씨발. 팔 먹어야 되는데. 솔직히 구포카 노린 거예요. 저러다 구포카 뜬 적도 많아요. 예. 그냥 포기하는 거지. 나 솔직히 여기까지 올 줄 몰랐어요. 갑자기 아다리 딱 아까 A triple 뜬 게 껐어요. A triple 안 떴으면은 카드 공격이 낮아가지고 아마 안 됐을 거. 이건 에이 포카 노린 것 같아요. 플러시보다.
개 같네. 뭐지 이건? 마운틴 뜨면 좋겠다. 하, 씨팔맨. 퀸스? 오, yes. 이게 어떻게 되냐? 어떻게 돌고 돌아 됐어요. 근데 하필이면은 퀸스 있던 거 딱 중복인가 본데? 씨발 스트레이트 딱, 딱 세 개 있는데 그 중에 두 개 겹쳤는데요? 일단 일 분 삼십 초까지 빨피 만들어야지 깨지는데 지금 카드 공격력은 사십오 라운드 기준 천팔백 이상이 높거든요? 나쁘진 않습니다. 좀 복구했어요. 얘는 지나가다 죽을 것 같고, 보통 얘가 문제인 경우는 거의 없고 이게 문제예요. 일 분 삼십 초 내에 빨피 돼야 되거든. 업그레이드는 지금 십육업 딱 됐다. 일 분 오십 초 나쁘지 않아요. 업그레이드 넉넉히 해서 오십 라운드 가겠는데 이거. 포카도 하나 뜨면 되고. 아, 지금 A가 근데 엄청 없다. A가 지금 여섯 개야. 좆됐는데요? A를 먹어야 되는데? 지금 아직도 탑을 안 깼거든? 뭐야 이건 또. 진짜 풀 하우스 또 노려야 돼? 싫은데? 잭 트리플도 의미 없고. 근데 포카 떨려면 일단 돌려봅시다. 제발 스티플 뜨면은 이거 이깁니다. 스티플. 찬스 없어요. 제발 스티플. 씨발년. 하... 탑이나 먹자. 킹탑 먹고요. 이제 희망부터 깹시다. 예, 당장 깰 수 있는 것부터 하고 아득바득 해야지. 어, 근데 이거 씨 A 여섯 개 먹은 게 좀 빡센데 이거. 팔하고 육, 십, 이게 씨발 구새끼 존나 떴네. 저 씨발년 저거. 욕하면 안 되는데. 어? 킹 풀 하우스? 이건 먹어야죠. 예. 포카 노릴 게 아니고 킹 컬렉션에 이제 예, 킹스 남았고 퀸 컬렉션은 퀸 풀 하우스 남았네요. 좋아요. 일단은 지금 오십 라운드까지 십팔 업 끓여야 되거든요. 일단 자동으로 턴수 지나가는 걸로 일 업은 되니까 희망부터 깨야 돼요. 팔 나쁘지 않아요. 팔 하나 킵합시다. 킹스. 아, 씨발, 이거는 팔 원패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깝치지 말고. 어, 괜히 투패 뜨면 좋대거든요. 그냥 먹겠습니다. 이제 십만 먹으면은 이제 보너스 주가 깨져요. 보통은 잘 안 깨는 건데 뭐 지금은 뭐 여차하면 먹어야죠 뭐. 지금 탑이나, 근데 지금 일단 요번 턴에는 탑을 먹어야겠다. 이제 이 십팔억을 맞추려면은 탑을 먹어야 돼요. 그냥 아무 탑 먹으면 되거든요. 근데 웬만하면은 퀸 탑이 낫긴 하죠. 지금상 능력자라 나중에 노릴 수 있게 하려면 팔 필요 없고요.
이거는 그냥 먹읍시다. A탑. 오케이. 업그레이드 바로 네, 십팔 업그레이드 했고요. 좋네요. 미네랄 열 개가 아니고 열한 개 주나 본데? 아닌가? 아, 이게 구업이지? 맞다. 생각해보니까. 열 개 준 거 맞네요. 내가 착각. 이제는 포카. 뭐야 이거? 킹탑. 킹스 노리고 싶다. 킹스. 킹스 각이죠. 마운틴. 킹스 제발. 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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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스. 십팔 년 저거. 병신 같은 년 저거. 씨. 어, 십 떴다. 좋아요. 평범한 수집가 완료했고요. 아, 보너스 수집가. 좋아 좋아. 욕을 그리 했는데 어떻게 되긴 되네요 지금. 뭐 이제부터는 A를 다섯 개 먹으면 가장 베스트거든요. 일단 에이포카 먹고요. 백스 마운틴 다 도배하면 좋겠네요. 뭐 씨발? 오십 라운드 패배. 이거 올릴게요. 업그레이드는 되는데 좀 아쉬웠네.